수천 년 전 지구 어딘가에서 발굴된 고대 해골. 그 모습은 인간과 매우 흡사했지만 미묘하게 달랐습니다. 처음엔 단순한 돌연변이로 여겨졌지만 더 많은 유골이 발견되며 과학자들은 놀라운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. DNA 분석 결과 이들은 우리가 아는 인류와는 전혀 다른 유전적 구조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. 특히 티베트 고원과 시베리아, 인도네시아에서는 현대인과 공존했던 또 다른 종의 유골이 꾸준히 발굴되고 있습니다. 어떤 두개골은 현대인보다 뇌 용량이 컸고 어떤 해골은 인간과 짝을 이룬 듯 함께 묻혀 있었습니다. 그들은 정말 멸종했을까요? 아니면 지금도 우리가 모르는 어딘가에 살아있는 걸까요?